그 웨스턴 셔츠 너무 과하지 않냐라고 할 수 있는데, 그러니까 소매가 걷는 부분이 조금 더 길어져가지고 팔을 걷는데 더 편한 개선된 부분이 있고요. 10만원대 웨스턴 셔츠에서 구매했을 때 가장 웨스턴 셔츠 다우면서 가장 좀 fancy한. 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세상의 다양한 취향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는 테이스터 션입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요즘 사실은 웨스턴 무드가 굉장히 패션 씬에서 핫하잖아요. 최근에 이제 퍼렐 윌리엄스가 디렉터로 있는 루이비통에서도 완전 웨스턴 바이브로 해가지고 런웨이 하는 거를 제가 얼마 전에 봤는데, 이 사실은 루이비통뿐만 아니라 다양한 브랜드들에서, 생로랑은 원래 웨스턴 무드 제품들을 했었고, 다양한 브랜드에서 이 웨스턴 혹은 아메리칸 클래식이라는 주제로 미국 문화를 가지고 패션에 많은 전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어떻게 보면 가장 대중들한테 접하기 쉬운 게 바로 이 웨스턴 셔츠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이 웨스턴 셔츠를 가격대별로 한번 리뷰를 해보고 브랜드들의 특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리뷰하기 앞서가지고 먼저 웨스턴 셔츠에 대해서 가볍게 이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이제 가겠습니다. 근데 웨스턴 셔츠는 19세기의 이 서부 개척 시대에 발현된 어떻게 보면 미국의 전통 문화예요. 그래서 셔츠는 원래 이 서양 문화죠. 어떤 청교도들이 미국에 넘어왔을 때 같이 남아온 어떤 복식 문화인데, 그 복식 문화가 서부라는 개척이란 환경 속에서 좀 발전되어 오고, 그리고 그 서부만의 문화가 흡수된 그런 형태의 의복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서부 개척 시대다 보니까 아무래도 기존의 셔츠와는 다르게 내구성이 중요하게 적용된다는 점이, 그리고 옷이 편해된다는 점이 이제 적용이 됐어요. 그래서 이것도 이제 웨스턴 셔츠거든요. 보시면은 버튼도 여미는 방식이 아니라 편하게 이렇게 할 수 있는 플랩 버튼이 적용이 되어 있고, 그리고 이제 여기 안에 있는 이제 요크라고 하거든요. 요크가 여기랑 그리고 뒤쪽에도 있거든요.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여기가 이제 쉽게 해질 수 있는 그런 부분에 천을 한번 더 덧댐으로써 내구성을 더 증대를 시켰고, 그리고 이거 같은 이제 플랩 버튼이라고 하는데, 이거 같은 경우도 안에 이제 다양한 이제 도구들이라든지 했을 때 떨어지지 않게 이렇게 닫을 수 있는 그런 버튼들이 적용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 플랩 포켓도 다양한 이제 모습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 이제 싱글 플랩 포켓인데, 그거 말고도 이렇게 W 되어 있는 시소 포켓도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웃는 모습으로 되어 있는 셔츠도 있거든요. 스마일 포켓도 있고, 그리고 slanted pocket이라 해가지고 다양한 이게 포켓의 또 모습으로 또 발전을 해왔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웨스턴 셔츠 하면 사실은 데님 되어 있는 경우도 있지만 이렇게 스퀘어라는 패턴이 되어 있는 적용되어 있는 것도 있고, 자수가 이렇게 되어 있는 나바호 패턴에 적용되어 있는 이런 셔츠들도 사실은 영화 속에서 많이 봤을 텐데, 그 이유는 이제 서부 개척 시대의 이 문화적인 영향도 좀 살펴보셔야 됩니다. 서부 개척 시대는 사실은 그 말 그대로 우리가 아는 백인들이 많이 이주를 했지만은 캘리포니아 지역 같은 경우는 원래 미국 땅이 아니었습니다. 원래는 멕시코 땅이었어요. 그 안에 인디언 원주민들도 많이 거주를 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멕시칸 문화 그리고 인디언 문화가 섞이면서 섞인 문화들이 이제 셔츠에 이제 발현이 된 거예요.
나바호 패턴, 그리고 멕시코의 어떤 그런 embroidery된 그런 문화까지 섞이면서 굉장히 어떻게 보면 웨스턴 셔츠가 기존에 우리가 아는 셔츠의 모습이 아닌 지금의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화려하고 멋진 디테일의 웨스턴 셔츠로 발전하게 됩니다. 19세기 이렇게 웨스턴 셔츠의 배경이 이런데, 웨스턴 셔츠가 사실은 현대 패션 문화로 이게 가장 이렇게 스며들게 된 계기가 바로 이 할리우드 영화 산업과 그리고 컨트리 뮤직이에요. 할리우드 영화에서는 아무래도 이 황해 무법자라든지 아니면은 서부 개척 시대에 관련된 영화들이 많이 나오면서 자연스럽게 대중문화 속에 이런 어떤 웨스턴 셔츠가 스며들게 되었고, 추가로 컨트리 음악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께서 아시는 그런 텍사스 그 큰 어떤 모자에다가 그리고 웨스턴 셔츠 복장인데, 컨트리 음악이 굉장히 미국의 유행을 타게 되면서 사람들도 이 웨스턴 무드의 그런 웨스턴 셔츠, 웨스턴 자켓 같은 것이 굉장히 일반 대중들한테 많이 입혀지게 되는 그런 계기가 되었습니다. 네, 그래서 사실 이런 식으로 좀 웨스턴 셔츠에 대해서 이해를 하고 이제 웨스턴 셔츠를 리뷰하면 더 굉장히 재밌거든요. 그래서 지금부터 이제 실질적으로 가격대별 웨스턴 셔츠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첫 번째 리뷰할 제품은 바로 자라의 웨스턴 셔츠입니다. 참고로 이 웨스턴 셔츠는 데님 소재는 아니고요, 코튼 소재입니다. 가격은 59,900원이고요. 그리고 자라에서 매년 나오는 carryover 제품입니다. 참고로 제가 입은 컬러는 카키 컬러고 이 외에도 한 5가지 컬러가 나와요. 네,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블랙 컬러이고요. 사실 이 두 컬러가 제가 자라 데님 셔츠에서 가장 사랑하는 제품입니다. 보시면 알겠지만은 굉장히 예쁘고요. 핏도 너무 좋고, 제가 라지 사이즈를 입었는데 제가 키 172에 75kg에 딱 좋게 맞는 아주 정말 제가 느끼기에 가성비 최강의 웨스턴 셔츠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59,900원이지만은 웨스턴 셔츠가 요구하는 대부분이 다 있어요. 일단 요크가 있고요. 뒤에도 이제 요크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플랩 단추, 기본 플랩 포켓으로 적용되어 있어가지고 어떻게 보면은 웨스턴 셔츠의 가장 기본적인 것들을 하고 있지만은 제가 이 상품을 정말 좋아하는 이유 중 하나는 어떤 거냐면은 바로 편안함. 굉장히 착용감이 좋고요. 면 백이다 보니까 데님에서 이제 주는 약간 뻣뻣함 그리고 뭔가 스티프함이 없고 굉장히 좀 맨들맨들 해가지고 착용감이 좋다는 게 자라 웨스턴 셔츠를 좋아하는 가장 큰 이유입니다. 참고로 이건 작년 제품인데 올해 같은 경우는 소매가 걷는 부분이 조금 더 길어져가지고 팔을 걷는데 더 편한 개선된 부분이 있고요. 여러분들께서 만약에 웨스턴 셔츠를 구매하고 싶으시다고 하면은 저는 진짜 자라 너무 강추합니다. 네, 여러분들 두 번째 제품은 새비지사의 데님 웨스턴 셔츠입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굉장히 디자인적으로 그렇고 색감적으로 그렇고 굉장히 제 스타일 너무나도 예쁜 제품이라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12온즈 데님을 쓴 블루 데님 제품이고요. 10만원대 웨스턴 셔츠에서 구매했을 때 가장 웨스턴 셔츠 다우면서 가장 좀 fancy한 그런 제품이 아닐까 싶습니다. 새비지 홈피처럼 안에다가 sleeveless랑 좀 착용을 해봤는데 굉장히 너무 예쁘고요. 그리고 뭔가 이 생지 느낌이 딱 전달이 돼가지고 좀 단정해 보이고 그리고 굉장히 fancy해 보이는 남성다움을 좀 더 강조해주는 그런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일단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그렇게 막 엄청 막 편하거나 그런 느낌은 솔직히 아니에요. 아무래도 생지 데님이다 보니까 편한 느낌보다는 좀 이렇게 각지고 이렇게 딱 뚝 떨어지는 그런 핏이 새비지 웨스턴 셔츠의 장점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고요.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런 좀 액세서리들 있잖아요. 실버 링이라든지 굉장히 좀 잘 어울리는 그런 웨스턴 셔츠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제가 느꼈을 때는 저는 지금 현재 라지 사이즈를 입었는데 그래도 어깨도 좀 넓어 보이고 예쁘게 착용할 수 있고요. 디테일을 보자면은 이제 아까 이제 자라에서 보였던 이제 플랩 포켓이 아니라 이렇게 시소 포켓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좀 이렇게 디테일이 좀 더 가미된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스냅 버튼 같은 경우도 퀄리티가 훨씬 좋아가지고 여다 댔을 때도 좀 되게 예쁘게 입을 수 있는 그러한 제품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이 새비지 웨스턴 셔츠의 가장 마음에 드는 점이 이 소재감이에요. 소재감. 이 원단이 일단 굉장히 좋은 게 느껴지고요. 계속 계속 이제 매년 입으면서 좀 aging 시키는 맛이 있는 그런 웨스턴 셔츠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들께 세비지란 브랜드를 아시는 분도 있으시고 또 모르시는 분도 있으실 텐데, 세비지는 원래 웨스턴 모드 쪽에 굉장히 좀 강한 그런 브랜드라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특히 벨트, 어떻게 보면 웨스턴 벨트를 이제 대한민국에서 가장 이렇게 유행을 시킨 브랜드가 아닐까 싶은데, 그렇게 웨스턴 무드에 유행을 시킨 브랜드답게 웨스턴 셔츠 또한 굉장히 완성도 있게 그리고 가격 대비 퀄리티를 굉장히 좋게 뽑지 않았나 싶습니다. 아무튼 새비지 너무 멋있게 한번 또 이렇게 입어봤는데 제가 느끼기에는 세비지도 굉장히 또 만족도가 좋습니다. 하지만 새비지 다음에 또 가격대가 높아지면서 또 세비지와는 또 다른 매력의 제품을 한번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보여드릴 제품은 바로 어떻게 보면 웨스턴 셔츠 하면은 떠오르는 브랜드죠. 바로 더블 RL입니다. 제가 정말 사랑하고 또 여러분들께서 사랑하는 브랜드인데요. 이 제품은 더블알엘에서 매년 나오는 carryover 제품인 웨스턴 셔츠입니다. 더블알엘 같은 경우는 참고로 웨스턴 셔츠가 데님 말고도 다양한 소재로 나와요. 보시면 알겠지만은 요 같은 이제 코튼이고요. 그리고 요 같은 경우는 샴브레이 소재입니다. 그리고 다양한 패턴으로도 많이 나오는 게 이 더블알엘 웨스턴 셔츠의 매력일 수 있겠습니다. 일단 더블알엘에서 웨스턴 셔츠를 왜 이렇게 다양하게 나오냐고 하면은 어떻게 보면은 이 더블알엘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아메리칸 헤리티지의 정점이기 때문에 더블알엘에서 이렇게 공격적으로 매년 이렇게 웨스턴 셔츠를 디벨롭해서 내는 것 같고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피디 얼마처럼 보이시나요?
28.
오, 거의 근접했어요. 과거에는 29만원 정도 했다가 지금은 30만원 넘겨버렸어요. 계속 계속 가격이 올라가고 있는데, 그래서 저는 이런 제품 같은 경우는 그냥 사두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가격이 점점 오르기 때문에. 일단은 가장 기본적인 데님 셔츠죠. 스냅 버튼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 스냅 버튼의 퀄리티가 일단은 굉장히 좋습니다. 약간 아까 보여드렸던 세비지라든지 그리고 자라의 스냅 버튼과는 좀 차원이 다른 그런 묵직함, 그리고 약간 이렇게 도톰한 그런 스냅 버튼이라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그리고 더블알엘 같은 경우는 제가 정말 좋아하는 이유가 뭐 사실은 데님 셔츠뿐만 아니라 다양한 제품군에도 다 적용이 돼요. 데님을 썼음에도 불구하고 엄청 편해요. 더블알엘은 그거를 굉장히 신경 쓴다 하더라고요. 일본 브랜드와 다른 느낌인데 어떤 면이면은 일본 브랜드는 이제 30년대 새 제품을 똑같이 만들 테니까 너가 그거를 입고 3, 40년 동안 입으면서 aging을 시켜 라고 하는 게 일본 아메리칸 복각 브랜드 특징이고, 너는 그냥 편하게 와. 그리고 쇼핑만 해. 그러면은 이 30년대, 40년대, 50년대의 그 시절로 너를 보내줄게 라는 느낌. 그 시대를 경험해보고 싶으면은 우리가 aging까지 다 시켜줄 테니까 너는 그냥 몸만 와. 이런 식의 세일즈 방식이 어떻게 보면 더블알의 특징이랄 수 있겠는데, 더블알엘 같은 경우는 일단 너무 편하기 때문에 옷을 입었을 때 혹은 가죽 자켓을 입었을 때 결리는 느낌, 옷을 벗었을 때 해방감을 느끼는 느낌이 아니라 그 옷을 입고 다니면서도 편하게 일상생활을 즐길 수 있다는 게 더블알의 가장 큰 특장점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저거는 가장 기본적인 모델을 했는데 제가 생각했을 때 정말 멋지다 생각하는 제품 바로 이 제품이에요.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웨스턴 셔츠인데 여기 안에 다양한 그런 자수 패치가 되어 있고 프린트도 되어 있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콘초 버튼이 되어 있습니다. 콘초 버튼. 또 이런 게 또 이 간지 아니겠습니까? 이런 게. 그리고 뒤에 보시면은 이렇게 딱 이렇게 되어 있고, 여러분들께서 보시기에는 더블알이 굉장히 이런 색깔, 그리고 웨스턴 셔츠 너무 과하지 않냐라고 할 수 있는데 과하지 않습니다. 제가 한번 입고 한번 다시 한번 와볼게요. 네, 어떠신가요? 저도 사실은 조금 입었을 때 너무 튀는 거 아니야 싶었는데 또 막상 거울을 보니까 괜찮더라고요. 약간 이런 식으로 twill trouser에 그리고 이렇게 웨스턴 셔츠 좀 튀는 컬러를 입었을 때도 굉장히 너무 막 과하지 않고 막 이런 느낌보다는 봄 그리고 여름철에 이렇게 가볍게 입기에도 웨스턴 셔츠가 굉장히 예쁘다는 거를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여러분들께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더블알엘 제품은 블랙 데님 웨스턴 셔츠입니다. 그래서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 제품은 이제 기본 carryover 제품과 다르게 좀 가격대가 조금 더 비싸요. 한 10만원 정도 비싼 제품인데 왜 그런가 하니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스냅 버튼 같은 경우가 디자인이 굉장히 기존의 것과 다르죠. 그리고 스냅 포켓도 이제 그냥 일반적인 플랩 포켓이 아니라 시소 포켓으로 돼 있어가지고 디테일이 좀 더 추가가 됐습니다. 근데 참고로 정말 멋지고 굉장히 고급스러운, 그래서 그냥 어떤 웨스턴하고 하면은 약간 카우보이 혹은 막 코스튬 이렇게 난 프링글스 아저씨가 밧줄을 이렇게 딱 던져야 될 것 같은 그런 이미지와 다르게 굉장히 좀 트렌디하고 그리고 neat하고 좀 fancy하고 좀 고급진 그러한 모습을 보여줄 수 있다는 게 또 이 웨스턴 셔츠의 다양한 매력 중 하나가 아닐까 싶습니다. 네, 지금까지 저희가 10만원 이하, 10만원대, 그리고 20만원대 그 이상 가격대별로 좀 확인을 해봤는데 웨스턴 셔츠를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은 한번 시도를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게 겉으로 봤을 때는 뭔가 프린지 자켓 같이 막 이렇게 막 술이 있고 뭔가 이렇게 카우보이들이 입어야 될 것 같은 그런 게 또 웨스턴 셔츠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오히려 저는 일반 셔츠가 너무 심심하다 싶으신 분들은 웨스턴 셔츠를 입으면 다양한 디테일들이 있고 또 거기 안에 또 편안함이 있고 또 멋도 있기 때문에 멋진 룩으로 이렇게 표현될 것 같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지금까지 테이스터 션이었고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영상이 도움이 됐으면 구독과 좋아요 꼭 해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